수류탄! 장막이 생성됐어. 스파이크 설치. 포탑 전개.
여기야.
경계봇 설치.
끝났어.
봇 회수 중. 범위수류탄 전개. 범위수류탄 전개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클러치.
우리 함께 돈이 필요해. 포탑 전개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배치. 아, 포탑이 파괴됐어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배치.
재장전 중.
수류탄! 봇 회수 명령이다.
재장전 중.
폭탄 간다. 좋아.
재장전 중.
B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재장전 중.
공격. 누가 이걸 예상했대? 아, 맞다.
고마워.
매 출동. 실명 성공. 설치. 재장전 중. 이건 끝냈고. 더 잘 숨었어야지. 하나 발견.
스파이크 설치.
카운트다운 시작. A에서 적 발견. 매 날린다. 지역 확보. 범위수류탄 설치. 매 출동. 범위수류탄 배치. 범위수류탄 전개. 적 발견. 범위수류탄 전개. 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섬광탄이다. 적을 제압한다. 적 제압 완료.
카운트다운 시작!
적 제거 완료. 수류탄 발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지역 확보!
읽히는 게 좋을걸.
경계보 설치! 아, 포탑이 파괴됐어. 눈은 감겼고. 범위수류탄 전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범위수류탄 전개! 범위수류탄 설치! 범위수류탄 배치!
움직여. 사냥 시작.
카운트다운 시작! 경계보 배치!
맨 날린다.
탈출!
실명 성공. 맨 출동. 물러서. 잘 자라고.
지역 확보! 포티의 전개!
적들 발견.
보트획 경계봇이 처치됐다.
재장전 중.
맨 날린 시야 차단.
잡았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! 그래, 나름 노력했네.
색칠하자. 하나 발견.
재장전 중. 스파이크 설치. 여기야. 읽히는 게 좋을걸.
봇 전개! 경계보 배치!
공포를 맞이해라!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설치. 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더럽게 아프네. 세이지 어딨어?
정확하게.
감시포탑 설치.
B에서 적 발견. B 지점 적 발견.
저리 비켜! 시야를 훔치겠어. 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봇 회수 명령이다. 경계봇 설치.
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포탑 전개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